교회는 예배라는 기둥을 잘 세워야 돼요. 그래서 예배의 기쁨이 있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거, 이게 잘 세워져야 돼요. 이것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다른 하나의 기둥은 뭐냐 하면 교제예요. 교제. 소그룹이에요. 소그룹. 구역이에요. 구역. 그래서 예배가 세워지고 소그룹이 세워지면 그 위에 지붕을 놓을 수 있어요. 여기에 뭔가 선교도 할 수도 있고 봉사도 할 수도 있고 뭐 전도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예배와 소그룹 이것을 잘 세워질 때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끝이냐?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가 2025년 평안이 든든히 세워져 가라라는 주제로 얘기를 할 때 평안이 든든히 세워져 간다라는 표현은 기초가 잘 세워지는 거예요. 두 기둥이 세워지려면 밑에 이 평편한 기초 작업이 되는 거예요. 이 기초가 당연히 뭐겠습니까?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. 이 말씀의 기초 위에 평안이 든든히 예배와 소그룹이 세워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위에 하나님께서 그에 맞는 지붕을 허락해 주실 때 이것이 균형 있는 교회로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이 잘 세워져 갈 수 있다. 예배의 감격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요. 자꾸 넘어진다라는 거예요. 이 기둥이 안 서니까 당연히 은혜를 나누는 이 소그룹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것들을 빨리 회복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와 소그룹 잘 세워가고 그 말씀 위에 우리 푸르내교회가 평안이 든든히 세워짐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